이곳은 치앙마이의 대표적인 야시장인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입니다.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는 규모가 매우 큽니다. 예, 어, 꽤 거리도 되죠. 아, 나이트 바자 주변에는 치앙마이를 대표하는 호텔 몇 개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호텔이 메리어트 치앙마이 호텔이 있고요. 두싯 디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모벤픽 치앙마이 호텔이 있고요. 노보텔, 예, 그리고 임페리얼 매핑, 두앙따완, 그리고 그 외 저렴한 호텔들이 주변에 산재되어 있습니다. 자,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 아, 이곳에는 수많은 로컬 레스토랑이 위치하고요. 그리고 souvenir shop이 있습니다. 산악부족이 만든 에, 수, 수많은 수공예 에, 제품들이 있고요. 그리고 해산물을 판매하는 해산물, 어, 레스토랑도 위치합니다. 자, 이제, 에, 주변에 환전소, 그리고, 어, 예, 마사지 샵으로 널리 알려진 레츠 릴렉스 치앙마이가 역시 이곳에 위치합니다. 어, 어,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참고로 곳곳에 아, 골목 안쪽으로 들어가면 멋진 그런 레스토랑들이 있습니다. 자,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 치앙마이의 대표적인 명소죠. 저기는 수많은 수공예 제품들이 있고요. 네, 그리고 목각, 나무로 만들어진 완구, 또 가정용품, 불교용품 등등을 판매합니다. 자, 그리고 골목 안쪽 곳곳에는 어, 각종 먹거리가 어, 제공되는 레스토랑들이 위치합니다. 자, 여권 지갑도 만들고 있고요. 자, 코끼리 바지, 전통 옷, 각종 티셔츠. 자, 이런 거는 어린아이들 입히기 좋습니다. 네, 코끼리 문양이 그려진 티셔츠입니다. 자, 부채가 있고요. 코끼리 인형이 있죠.
저기는 치앙마이에서, 어, 이렇게 나무로 만든 각종 기념품들 구경할 것도 많고요. 예, 집에서 필요한 뭐 도마라든지 그릇 등등을, 예, 구입하기 좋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꿀도 판매합니다. 꿀도 판매하고요. 그리고 비누, 예, 비누 허브 제품도 판매합니다. 자, 화장품 쇼핑몰도 있고 쇼핑샵도 있고요. 자, 나이라 크래프트 해가지고요. 예, 양탄자부터 해갖고 다양한 옷, 옷감 등을 판매합니다. 각종 옷들을 판매하죠. 자, 흥정을 합니다. 그래서 흥정할 때 부르는 가격에 삼십 퍼센트 내지 오십 퍼센트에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자, 차 종류도 판매하고요.
자, 곳곳에 환, 자, 환전소가 위치합니다. 자, 이곳이 나이트바자 중앙이라고 볼 수 있는 곳인데요. 네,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스타벅스가 있고요. 자, 그리고 메리엇 호텔 치앙마이가 있습니다.
자, 왓슨이 있고요. 맥도널드 햄버거가 있죠. 자, 곳곳에 일식당이 있습니다. 치앙마이 일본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다 보니까 일식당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두싯 프린세스입니다. 두싯 프린세스. 예전에 노보텔로 사용됐었는데요. 지금은 두싯 프린세스입니다. 자, 마사지 샵이 있고요. 타이 마사지 샵.
Initials.
여기. 자, 곳곳에 마사지 샵이 있습니다. 자, 옷감을 판매하고요. 신발 가게도 있고. 자, 여기가 치앙마이 나이트바자 거의 끝자락인데요. 자, 이쪽 방향이 창클란 로드 방향입니다. 창클란 로드. 아까 파플로엔 마켓 온갖 먹거리가 있는 곳은 창클란 도로 방향에서 반, 반대 방향입니다. 자, 이제 나이트 바자 창클란 로드 쪽에서 타페 게이트 방향으로 어, 이동하면서 촬영해 보겠습니다. 저기는 좀 샵들이 좀 밀집된 느낌이 있습니다. 다양한 옷, 액세서리, 가, 가방, 모자 등등을 판매합니다. 자, 여기는 아, 나이트 바자 안에 아, 아나산 마켓이죠. 아나산 마켓. 자, 역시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고요. 어, 이렇게 또 구리로 만든 제품을 판매하기도 합니다. 자, 앞에 두시 프린세스가 있고요. 모벤픽이 있죠. 자, 맥도널드가 있고요.
Sorry. Oh, sorry.
हम जाते हैं तो हमें वहाँ पर जाके फिर होटल बुक करना पड़ेगा।
ऐसे ही है। 어, sorry. 자, 짝퉁도 판매하고 있고요.
이따 비교해봐야지.
자, 이렇게 해서 치앙마이 나이트 마켓, 나이트 바자 촬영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자, 곳곳에 마사지 샵이 위치하고요. 세븐일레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쇼핑도 하고 식사도 하고 마사지 즐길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다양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치앙마이 나이트 바자 촬영을 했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